네, 안녕하세요. 김찬수 세무사입니다. 팔월 일일 오늘부터 계좌이체 뭐 천만 원 이상 하거나 출금 뭐 백만 원 이상, 오백만 원 하면 뭐 세무조사 당한다, 이런 루머, 악성 루머라고 할 수 있는데 세무조사 대상자가 되는지 제가 직접 인출하고 계좌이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늘 팔월 일일 날이 너무 더워요. 팔월 일일. 네. 이게 한 번에 오백, 육백이 안 가서 백만 원씩 나눠서 현금을 에이티엠기에서 백만 원씩 오백만 원 출금했고, 그리고 가족 간 계좌이체 육백씩 두 번을 했거든요. 잔고를 숨기면 육백, 육백씩, 육백씩 천이백 했습니다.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AI 세무조사 저는 대상자가 됐고, 이제 조만간 세무서에 불려가든 뭐하든 조사를 제가 이제 받겠죠. 받는지 안 받는지는 이제 좀 지나보면 알겠지만 그거에 대한 설명도 들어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가족 간 계좌이체로 이제 천이백이 갔잖아요. 어, 다시 돌려달라고 집에 전화를 해야겠죠. 어, 아내에게 전화를 해서 어, 천이백 잘못 갔으니까 다시 <laughs> 입금하라고 천이백 다시 돌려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엑스퍼트 김찬수 세무사입니다. 하이라이트 보셨겠지만, 자, 짠! 짠! 가족 간 계좌이체로 육백씩, 육백씩 총 천이백을 하고 왔습니다. 팔월 달부터 이 세무조사를 도입한다, 뭐 이런 항간에 떠도는 소문에 대해서 오늘 팩트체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님이 엄청 많은 질문을 준비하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즉문즉답 수준으로 제가 오늘 준비를 했는데 어떤 질문이라도 한번 던져 주십시오.
아, 이 얘기가 인터넷에서 너무 많아요. 그 남편이 월급을 생활비로 와이프한테 보냈을 때 세무조사가 나온다는 얘기가 너무 많거든요.
그러면 부부간에 이제 계좌이체가 없다면 왜 결혼을 했습니까? 일단은 부부는 흔히 말하는 우리 경제 공동체라고 하잖아요. 기업으로 말하면 두 기업의 합병과 같은 거거든요. 자산과 부채를 모두 다 합칩니다. 섞이게 돼 있어요. 그리고 계좌이체를 하면서 생활이라던가 자산관리도 같이 하고 부채관리도 같이 하고 이러면서 모든 이제 자금이 섞이면서 흘러가게 되는데, 계좌이체를 하면 뭐 세무조사 대상자다. 아마 이건 어떤 거냐면 아내에게 뭐 가령 매월 이천만 원씩 생활비를 줬는데 한 천만 원 정도만 생활비를 쓰고 천만 원은 또 차곡차곡 모아서 자기 명의의 뭐를 고가의 부동산을 산다. 원천이 다 남편의 자금이잖아요. 그럴 때는 조금 자산의 취득 과정에서 증여로 이제 의심받을 수는 있겠지만, 단순히 남편이 아내에게, 아내가 남편에게 계좌 이체했다는 것만으로 세무조사가 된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무사님, 이 얘기도 있었어요. 그 매달 고정적인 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매달 백만 원씩 꾸준히 계속 보내면 이것도 뭐 세무조사 추적당한다.
음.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에 이제 꼬리를 꼬리를 무는 질문에 이제 파생되면서 이런 것도 나오는 건데, 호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부부는 경제적 공동체, 합병과 같은 개념이어서 어, 계좌 이체를 뭐 오백을 하던 뭐 삼백을 하던 천만 원을 하던 주는 사람의 뭐 사회적인 경제적 수준이 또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런 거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 매달 매달 정기적으로, 그럼 부부 생활하는데 매달 매달 줘야지, 돈 생길 때마다 찔끔찔끔 주면 이혼당해요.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거고, 이런 질문들이 어, 이런 뭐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양산된다는 게 이 세무조사의 이제 선정 방식이라던가 부동산이 이제 가격이 높아지면서 자금 조달에 이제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런 변태적인 질문들이 양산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부모, 형제 돈을 주고받으면 무조건 이제 증여세가 나온다, 이 얘기가 있었는데 이거는 또 어떻게 됩니까?
저도 뭐 상담 이럴 때도 많이 듣고 유튜브에서 그런 얘기를 들을 때 아 진짜 왜 이러지? 유튜브 이거 장점도 많지만 단점도 상당히 많다, 뭐 이런 거 중에 질문 하나인데요. 어, 그럼 우리가 유튜브가 있기 전, 이런 정보가 있기 전에 어, 여러분은 가족 간에 이제 계좌 이체를 안 하고 사셨나요? 부모님께 용돈을 드린다거나 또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부양할 때 학자금도 주고 용돈도 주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계좌 이체했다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 세무조사나 이런 거는 절대 있을 수 없고 증여로 간주되진 않고, 아, 문제는 이제 사회 통념을 봤을 때 이게 고등학교, 뭐 대학교 졸업 선물인데 노트북, 아이폰 이런 거 주는 건 괜찮죠. 근데 뭐 고가의 뭐 람보르기니라던가 오, 이번에 졸업 선물로 한남에 있는 아파트 이런 거는 당연히 선물이 아닌 증여겠지만, 그런 거 아닌 일반 사회 통념상 용인되는 수준에서의 계좌이체라던가 그런 것들은 조사 대상이 아니다, 증여세 대상이 아니라는 걸 확실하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좀 인스타에서 좀 많이 봤었던 것 같은데요. 이 자녀 등록금이나 뭐 월세를 아빠 엄마가 대신 내주면 이것도 막 조사가 들어온다.
음. 아, 이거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서 주의해서 좀 들으실 필요가 있어요. 받는 사람의 경제적 수준이 학생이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우리 대학교 때 부모님들이 등록금 대주고 지방에서 이제 서울로 올라오면 용돈도 주고 집세도 다 내주잖아요. 그때 우리 다 세금 내셨나요? 그냥 가족 간의 자녀에 대한 부양 의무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세법상 뭐 증여로 간주하거나 과세하진 않는다 이거예요. 그 자녀가 열심히 공부해갖고 대기업에 취업해서 지금은 이제 연봉 일억에서 일 점 오억 사이. 그런데 그 자녀에게 월세를 지원해 준다거나 또 어디 뭐 대학원 간다는데 그런 것까지도 지원해 주면 그건 증여일 수 있는 거죠. 받는 사람이 경제적 능력이 없어서 소비로 다 쓰여버린다거나 그럼 상관이 없는데, 이 분은 지금 경제적 능력이 있으면서 분명히 급여나 다른 소득으로 자산을 형성하면서 소비 행위는 또 원조를 받아서 증여를 받아서 하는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좀 나눠서 판단을 하셔라.
받는 사람이 현재 경제적 능력이 있냐 없냐로 좀 구분해서 판단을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단순히 월세나 뭐 학자금을 받았다고 증여로 간주되진 않는다. 하지만 내가 경제적인 능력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충분히 과세될 여지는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이 정해져 있다. 막 오십만 원 이상, 일천만 원 이상, 뭐 오백만 원 이상.
네.
아, 이 얘기가 너무 많아요.
아, 그것도 세무사로서 업을 하면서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화딱지 나게 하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세법에는 그런 조항이 없고 연관되는 건데 전 국민이 다 아실 것 같아요. 에프아이유라고 이제 금융정보분석원이라고 이제 고액 현금에 대해서는 보고하게끔 하는 제도가 있잖아요. 그게 이제 예전에는 제가 알기로는 공육 년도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때 오천만 원이었다가 어느 순간 삼천만 원으로 낮아지고 지금은 이제 천만 원인데, 그 천만 원이 이게 회자되면서 천만 원 뭐 이상 하면은 뭐, 뭐 보고돼서 뭐 국세청이 알아서 뭐 너의 계좌를 뭐 본다 뭐 이런 건데, 어... 일단은 보고는 되겠죠. 하지만 보고됐다고 바로 이렇게 뭐 계좌를 조회하거나 그럴 권한은 없어요. 제가 오늘 오백만 원 인출하고 육백만 원씩 두 번 계좌 이체했잖아요. 그럼 저 분명히 조사 대상자 선정돼야 되는데 단언컨대 백 퍼센트로 조사 대상자가 아마 안 될 겁니다. 요거는 아마 그냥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에프아이유 고액현금 뭐 거래에 대한 보고 제도를 잘못 오해하면서 벌어진 일들인 것 같고, 가족 간 충분히 그냥 계좌 이체 하셔도 되고, 근데 이제 이게 정말 빌려주는 건지 아니면 내가 정말 받는 건지 몇 년 지나면 모르거든요. 어떤 거래였는지 메모에는 꼭 확실하게 좀 기입을 해서 나중에 소명이 오면 대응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 제도에 따르면 국세청이 모든 국민의 계좌를 보고받으면 어? 이상해, 조사해, 이렇게 해서 그냥 마음대로 다 열어볼 수 있는 건가요?
음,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은 계좌 정보를 열람한다는 거, 그런 거 아시잖아요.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서 국세청이라는 사정기관도 마음대로 계좌를 막 열거나 그럴 수는 없고, 한정적으로 열거돼 있을 때만 할 수 있고, 크게 얘기하면은 사업자 세무조사일 때는 계좌를 분명히 열람할 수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라던가 뭐 법인 사업자의 세무조사 카테고리고요. 그리고 이제 사업자가 아닌 부분에서는 자금 출처에 관련된 그런 때는 계좌를 열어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상속세 신고에 대한 조사를 할 때는 사망인 상속인의 십 년치의 거래 내역을 조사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계좌를 열어볼 수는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국세청도 어떤 목적에 의해서 그럴 때만 계좌를 열어보지, A씨 오늘 뭐 천만 원 이상 거래했으니까 이거를 조사하겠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너무 걱정하시지는 말았으면 좋겠다라는 제 생각입니다.
세무사님 개인사업자 얘기하셨잖아요.
네.
그 사업자 통장이 있고 제 개인 통장이 있어요.
네.
사업자 통장에서 제 개인 통장으로 그냥 마음대로 옮기고 막 빼고 이런 것도 문제가 되나요?
오히려 사업자 통장에서 개인 통장으로 옮기는 거는 큰 문제가 아마 안 될 수 있어요. 사업자는 영리행위를 통해서 매출을 창출하고 매출에 관련된 대금을 입금받은 통장이 사업자 통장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분명히 내 개인 어떤 보통예금 통장에 옮겨서 가사 생활을 한다던가 투자 행위를 할 수 있겠죠.
그거는 큰 문제 되진 않아요. 근데 내 개인 통장이나 차명 계좌 내지는 다른 분 통장을 경유해서 내 개인 통장으로 왔다가 다시 사업자 통장으로 입금한다는 거는 매출 누락이 있는 업종 같이 의심받는 업종이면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물론 현금 영수증이나 매출에 대한 보고를 투명하게 한다면 큰 문제 되진 않겠지만, 가령 이제 사업자 계좌를 신고하고 사업자 계좌로만 운용하셔야 될 분들은 그런 입금 받는 것도 꼭 사업자 계좌로만 입금 받으셔야 되고, 주고 받는 거는 어느 정도는 괜찮다. 근데 내 개인 통장에서 사업자 계좌로 옮기는 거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출금은 당연히 하셔도 되고 입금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해드리고요. 내 계좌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렇게 빈번하게 움직이는 것도 어떤 뭐 조사 대상이 될 수 있다, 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전혀 근거 없는 그냥 낭설이다. 왜 근거 없는 낭설인가요를 물어보시면 하루는 낮과 밤으로 나눠지잖아요. 자연의 법칙처럼. 내 계좌 왼쪽에 있던 거 오른쪽으로 그냥 옮긴 것 뿐이에요. 그냥 똑같은 겁니다. 실제로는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아마 그냥 커뮤니티나 이런 데서 그냥 말이 돌고 돌다가 그냥 흘러나온 말이 아닌가. 정말 근거 없는 질문이자 낭설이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사실 유튜브나 인스타 같은 데 보면 그게 이제 인출이든 이체든 오백만 원 이상부터 무조건 걸린다.
네.
근데 왜 하필 오백만 원이었을까요?
아... 이 오백만 원은 어디서 나왔나는 솔직히 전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주제나 썸네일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이제 대중적인 소재이고, 오백만 원 출금이나 이체 안 해본 사람은 없을 거잖아요, 성인 중에. 그러니까 이제 설마 나도 이런 조회수를 좀 빨아먹으려고 하고 하는 그런 분들의 전략이 아닌가 싶긴 한데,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예. 그리고 저는 절대 화나지는 않았습니다. 네.
화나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화난 건 아니고 아마 그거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입금을 만약에 매출은 잡히지 않는 사람이 계속 현금 매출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디다 계속 넣어야 되잖아요. 넣으면은 그건 이제 사업자 세무조사 같은 거 할 때는 매출 누락에 의심됐던 사업자분들은 입금 부분에 대해서는 의심받을 수가 있겠죠. 반복적으로 가게 뭐 종료하고 다음날 뭐 또 은행 가서 입금하고 뭐 이랬던 시절이 되게 많으니까 그런 분들은 오해를 살 수 있을진 몰라도 일반인들이 뭐 어쩌다 한번 이렇게 거래한 게 세무조사 대상자가 된다? 근거 없는 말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개인 사업자의 조사 대상자를 선정하는 하나의 기법으로 활용하겠다는 거지, 에이아이가 뭐 거래 내역을 보면서 뭐 개인들 전 국민을 상대로 계좌를 다 열람하고 조사하겠다는 건 아니니까 절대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유튜브 세상에서도 올바른 정보를 좀 많이 좀 보여줬으면 좋겠고, 좀 거짓 정보로 좀 너무 어그로를 끄는 분들이 좀 많은데 그런 것도 좀 지양해줬으면 좋겠다는 저 개인적인 좀 바람이 있습니다. 오래된 영화이긴 한데 영화 매트릭스, 그리고 뭐 데몰리션맨 혹시 기억하시나요? 주인공이 욕을 하니까 욕설에 대한 과태료를 현장에서 바로 부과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거는 계좌이체 했는데 세무조사에서 뭐 다음 달 고지서가 날라오고 뭐 그런 것 같은데, 그런 세상이 미래에도 언젠가는 올 수 있을 겁니다.
영화에서 그려졌기 때문에. 근데도 그때도 분명히 그런 거에 대한 처분이 올바른지 아닌지는 분명히 사람이 아마 하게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너무 이런 왜곡된 정보를 듣고 쓸데없는 상상의 나래를 펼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에이아이를 활용한 국세행정이 도입되는 시점이어서 저 같은 세무대리인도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업무를 활용하고 그리고 고객을 응대하는 능력도 되게 중요해진 것 같아요. 저희 세무법인 엑스퍼트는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세무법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뭐 사업을 하신다거나 부동산을 취득하신다거나 증여나 뭐 그런 재산적인 그런 거래에서 세무적인 이슈가 궁금하시면 저희 세무법인 엑스퍼트를 언제든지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댓글에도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에 오백만 원이 인출되지도 않습니다. 보이스피싱 관련한 그런 것 때문에. 그리고 저는 출금을 할 때 뒤에 따가운 시선을 느꼈어요. 누군가 저기 청원경찰이 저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근데 검은 선글라스 쓰고 있고 누구 한 명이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돈 뽑고 있으니까 저 따가운 시선을 느끼긴 했는데, 계좌, 이체, 출금에 대한 낭설 이제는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끝! 이제 이런 말씀 하지 마세요. 네.